기원전 3세기 전국시대 조나라의 사신 인상여는 진나라와의 화씨벽 교환 협상에서 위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선공후사의 정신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화씨벽을 진나라에 바쳤다가 돌려받은 뒤 성부터 내주지 않으면 화씨벽을 깨뜨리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러한 협박에 진나라 왕은 결국 성 15개를 조나라에 내주게 됩니다. 인상여의 선공후사 정신은 공을 먼저 생각하고 사는 뒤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조나라의 안녕을 위해 자신의 사적인 이익이나 감정을 뒤로하고 진나라 왕을 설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인상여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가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공후사 정신의 현대적 의미. 선공후사 정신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개인의 경우 자신의 이익이나 명예를 추구하기보다는 공익을 위해 노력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사회 전체의 경우 개인의 이익이나 욕망을 앞세우기보다는 국가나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인상여가 조나라를 걱정할 때보다 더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핵과 극초음속 미사일을 가진 북한의 위협, 치솟는 물가와 민생 파탄, 출산율 저하와 국가 소멸의 위협 등 다양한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진정으로 공을 먼저 생각하고 사는 태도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국민의 뜻을 받들어 국정을 운영해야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국민의힘의 당무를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선공후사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먼저 공과 사의 구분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은 국가나 공동체의 이익을 의미하며 사은 개인의 이익이나 욕망을 의미합니다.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면 개인의 이익을 위해 공익을 희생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선공후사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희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때로는 개인의 이익이나 명예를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희생을 통해 공익을 실현할 수 있다면 그것은 결코 헛된 희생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선공후사 정신을 실천한다면 대한민국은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